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에 살던 사람이 한국 부자들을 보고 놀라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부자들은 여러가지 면에서 많은 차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부자라는 기준은 쉽게 정할 수 없습니다만 다양한 매체들과 한인 커뮤니티 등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한국과 미국 부자들의 차이점과 미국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느끼는 한국 부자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은 부자들이 누군지 알 수 없음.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십 년간 물류회사를 운영했다가 은퇴 후 서울에서 자리를 잡았다는 A씨 경우에는 미국은 실제 겉모습을 봐서는 부자인지 알기가 어렵고 중요한 것은 부자들은 자신을 숨기려고 한다는데요. 반면 한국에서는 어떤 커뮤니티 안에 들어가면 누가 부자인지 파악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부분 본인 신상을 공개해 소문 때문에 다 안다는 것이죠. 이미 사람들 간에 부자라고 알려져 있는 게 특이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특유의 아파트 단지별로 학군이 형성되어 부모들끼리 신상을 잘 아는 것도 이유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에서는 아이들끼리 친구라고 해서 부모 간에 소통을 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아이들을 통해 부모들이 만나고 그러면서 누가 부자더라 금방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한국은 부자 간에도 서열을 매김. 미국 뉴욕에서 회계사를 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강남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김모 씨의 경우에는 부자 동네라고 여겨지는 강남에서조차 테헤란로 북쪽이냐 테헤란로 남쪽이냐 태북 태남 거주를 구분한다면서 부자들도 그 사이에서 자신의 거주지를 드러내 서열을 매기는 경우를 보며 미국과 다른 분위기에 놀랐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강남 등지의 집값이 급상승하며 자신을 부동산형 부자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한 교포는 미국에서는 남이 뭘 하던 무신경한 문화이지만 한국에서는 어디에 사느냐, 직업이 뭔가에 대해서 처음에 만나자마자 공개를 해야 했고 대답에 따라 대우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한국은 창업 부자들이 드물다. 미국에서는 부의 상속보다는 독자적으로 부자가 된 경우가 매우 많고 사회적 존경도 받는다고 합니다. 한 경제 매체에서는 미국의 억만장자 비율 중에 칠십 퍼센트가 자수성가형 부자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중국과 일본도 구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역시 억만장자가 창업해서 된 경우가 많았는데요. 한국은 상속형 부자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억만장자 부자가 아니어도 마찬가지인데요. 주변에 보더라도 아무리 직업이 좋고 자수성가를 어느 정도 했더라도 할아버지나 부모가 부자인 금수저에는 안 되더라, 이런 인식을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사회적으로 부자들이 존경을 받는데 한국에서는 부자들이 존경보다는 비난을 받고 있는 것이 사뭇 다른 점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엘에이의 거대 벤더 사업을 하고 있는 유택의 번스타인 씨는 한국은 삼 대 대기업이 모두 주요 사업을 가져가 버려서 창업으로 인해서 부자가 되기에는 너무 많은 장벽이 존재하는 것 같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의 부자들이 한국 부자들을 보면서 느낀 다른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라마다 부자의 기준과 인식이 상당히 다르다는 것이 다양한 의견을 통해 제시되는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